저 뭐 말, 말 바꿔.
무슨 라면을 먹을까?
이렇게 잘 갖고 있네.
중국에도 라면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런 거 얘기하는.
근데 이 강스프 라면이 유명해요. 이거 마라면인데 맛있어요. 여기도 한국 김치라면, 신라면도 있고, 여기도 불닭볶음면도 있다. 삼양 불닭볶음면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짝퉁, 짝퉁 불닭볶음면. 이거는 중국 라면. 저희는 오늘 신라면이랑 마라면이랑 음, 애기가 먹을 이거 해선, 해선라면 사갈 거예요. 여기는 중국 편의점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엄마가 먹.
밀크티?
또 겁나 맛있어.
밀크티. 이거는 죽인데 이것도 맛있어요.
하나.
이렇게 한국 초코파이, 오에스, 한국 과자가 엄청 많아요. 오늘 이렇게 샀어요. 신라면, 마라탕면, 이거는 해선, 응, 해산물 들어있는.
해산물. 라면.
중국이 지금 좀 한류 때문에 그런지 패키지를 좀 한국이랑 비슷하게 해가지고 팔아요. 이 바나나 우유 같지 않아요? 근데 메론, 바나나, 이거는 망고, 이거는 딸기, 이거는 코코넛. 근데 중국에 코코넛 음료가 되게 많긴 많아요. 카프리썬도 있고 좀 익숙한 제품들도 있죠. 여기도 코코넛 있죠. 코코넛을 되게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도 요새 요구르트 크게 나오잖아요. 어, 요구르트 이렇게 있고, 요플레도 있고, 요거트로 된 이런 음료가 되게 많아요. 이거는 안에 젤리 같은 거 들어있어서 어, 저희 막내가 엄청 잘 먹어요.
저거 김민아가 먹는 거 아니야?
맛있어요. 저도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배고파가지고 야식 사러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먹, 라면 사서 갈 거예요. 이거 마라땅콩인데 이것도 맛있어요.
먹어봤어?
응, 이거, 이거 술안주로 좋아요.
언제, 언제, 언제 먹었는데?
젤리들도 있고 여기 한국 과자들도 다 중국 패키지 이렇게 오리온으로 나오고
나 좀 알려. 가자 이제.
그다음에 식빵 하나 사고.
응?
야오딸! 큐알코드 보여주면 어, 그 계산 끝났어요. 응. 再见. 중국스럽게? 근데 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 지금 카메라에 다 안 담기는 것 같아요. 저희 집 입구에 <laughs> 중국스럽게 해놨지요. 다 왔습니다. 이렇게 집 앞에 이런 것도 해놨어요. 밖에 엄청 추워서 이렇게 됐어요. 음, 앞이 안 보여. 마라탕면이랑 해물면 안에 까면 스프가 두 개 이렇게 들어있고 이렇게 당면면 같은 게 들어있어요. 포크도 들어있고 이거는 스프 두 개. 하나는 가루 스프, 하나는 후레이크. 이제 물을 넣을게요. 어디까지요? 네. 이거 좀 덜 넣어야 돼. 싱겁더라 많이 넣으니까.
내 것도
안 매운 라면이에요.
더.
애기들이 먹기 좋아요. 포크로 이렇게 고정해놓으면 돼요. 어? 왜 안 돼? 응, 됐다. 애들은 한국 라면 먹는다 그래서 신라면 끓여줬어요.
라면.
컵라면 될 때까지 신라면 한 젓갈이. 원래 뺏어 먹는 라면이 더 맛있는 거야.
아니, 내 건데.
라면은 역시 신라면? 중국에서 나오는 신라면은 좀 덜 매워요. 자체 생산하는 그런 것들은 좀 그 나라 입맛에 맞게 만드는 것 같아요. 중국 사람들이 매운 거를 많이 잘 못 먹으니까 안 맵게 만든 것 같아요. 갑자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라면을 먹으려고 라면 사왔어요. 이거는 마라탕면, 해물탕면.
음. 매운맛이 좀 나네. 중국도 지금 마라가 엄청 열풍인 것 같아요. 한국도 마라가 열풍인데 여기도 뭐 간식에도 다 마라가 많이 들어있고 라면에도. 한국에 누들면 있잖아요. 그거를 마라 국물에 넣는 거예요. 근데 제가 중국에서 마라 라면 많이 먹어봤는데 이게 그래도 제일 맛있어요. 지금은 열 시 사십사 분. 한국에서는 야식 자주 먹잖아요. 근데 중국 와서는 치킨도 별로 맛도 없고 그래서 야식 거의 안 먹었었는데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예요, 야식. 맛있어?
나?
어때? 미나. 미나 맛이 어때?
알겠어.
맛을 설명해줘야지. 무슨 맛인지.
안 매운 거.
나 이거 무슨 맛인지 설명할 수 있어. 마라탕인데 한국에 파는 마라탕 말고 중국에 파는 마라탕인데, 아니, 마라탕 말고 마라라면 먹어.
음. 음.
마라라면. 어?
음.
알지? 그 마라라면 맛이 아니고 그냥 진짜 마라탕 국물을, 마라탕 국물인데 좀 더 얼얼한 마라탕 국물을.
근데 한국에 파는 마라탕 라면 저도 먹어봤거든요. 근데 마라 맛이 별로 안 나요. 그냥 어, 마 하다 말아요. <laughs> 마라까지 안 가요. 마 하다 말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밖에서 사 먹는 마라탕처럼 그런 화한 맛이 나요.
나 한국 거는 마도 안 가.
음.
그냥 미음이야, 미음.
그러니까 이거 좀 화한 맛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거 그냥 마라 이렇게 먹고 탄산 먹잖아요. 혓바닥 엄청 따가워요.
인정.
얼얼한 게.
공감.
음.
공감. 무서워서, 공감돼서 무섭다.
음, 이거는 중국 게토레이래요.
먹어볼래.
무슨 맛이야?
몰라.
그냥 이온 음료 맛? <laughs> 이거 뭐라 하지?
그냥 한국 게토레이 맛이랑 똑같아?
응, 먹어봐.
오!
맛있어?
맛있다. 약간 레몬 비슷한? 파워에이드.
완전 게토레이 맛.
파워에이드.
음.
다른 건가?
비슷, 비슷한 것 같아.
파워에이드 똑같은 것 같아. 파워에이드 똑같은 것 같아.
파워에이드?
파워에이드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맛도 기억 안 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마라탕 먹을 때 국물 먹잖아요. 근데 중국 사람들은 국물 안 먹어요. 되게 국물 먹는 거 이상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중국 사람들이.
진짜 안 먹을까 근데?
안 먹더라고.
꿀맛. 행복.
왜 안 먹는지 모르겠어, 마라탕 국물을. 맛있는데?
기름 때문에.
그러니까 그 기름이, 소기름이 들어가거든요, 마라탕 그 육수 만들 때. 근데 그 기름이 되게 안 좋다고 생각하고 제, 그 소고기에 있는 그 소기름도 몸에 엄청 안 좋다고 되게 싫어해요.
빨리 옆에 후덜덜 넣어줘.
왜?
뜨거워서 후덜덜거려.
다 먹었어요.
면치기 가나요?
없잖아, 면이.
있어.
있어.
<laughs> 씹어야지.
왜?
그냥 삼켰어?
응.
아니, 면치기 씹는 거야.
<laughs> 저 면치기를 씹으면서 해. 삼켰어 그냥?
아니야. <laughs> 삼키면 안 돼. 씹어야지.
또 삼켰어 그냥!
삼키는 거 아니야. 씹는 거야. 네가 뭐 쯔양이야?
<laughs> 쯔양도 씹겠다. 왜 안 씹어 얘?
민아야, 이렇게 입 안에 모았다가 씹어서 삼키는 거야. 그냥 목구멍으로 쑥 넘어가는 게 아니고. 그거는 걔 누구야?
히밥?
김준현이나 하는 거지. <laughs> 너 김준현이야?
응.
어머, 완전 히밥이 얘처럼 먹잖아. 안 씹고.
안 돼, 씹어야 돼. 또 안 씹었어?
알바. 없어.
너 면치기 하지 마.
왜? <laughs>
안 돼, 씹어야 돼. 나중에 중국에 오시게 되면 요 브랜드 라면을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요거 먹어보니까 괜찮아요, 맛이. 어, 아이들이 먹어도 되고 어른들도 안 매운 라면 먹고 싶을 때 먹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중국 오면은 먹어보세요. 버터링, 버터링이랑 비슷한 건데 맛이 좀 달라요.
근데 버터링보다 좀 더 푸슬푸슬해.
달라.
진짜 버터링 같이 생겼죠, 여러분.
아니.
근데 이거는 버터링 아니랍니다. 현타 왔어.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까지 딸랑
다시, 다시 엔지. 다시.
알림 다시?
다시. 응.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